안녕하세요. 이걸 진짜 <laughs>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게, 잠깐만요. 마스크 커서 보이게 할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지금 오늘 영상 찍은 거예요. 4개의 파일이죠. 이걸 이렇게 1, 1, 2, 3, 3을 이제 합쳐가지고 이제 영상을 올릴 생각이었는데, 지금 영상을 보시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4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했죠, 어제. 일단은 오늘은 만들 거는 이제 여기 따로 빼놨고요.
개카토
오늘 만들 거예요. 오늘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 만들어야 되고요. 이제
지금 움직임을 보시면은요, 이건 되게 부드러워요. 1화, 2화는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근데 3, 4화는요, 움직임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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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네. 1, 2화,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거 영상은, 두 번째 거는 좀 그런, 모르겠는데, 두 번째 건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이거 세 번째 거는, 아니, 두 번째 거를 그러네요. 첫 번째 거는 괜찮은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거, 이렇게는 아마 다 날아갔을 거예요. 이건 괜찮나? 영상 찍고 바로 지금 찍는 거라서 했는데, 날아갔죠? 이게 왜 그런지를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마인크래프트 켜있어요. 잠깐만요. 우리. 이게 마인크래프트, 이게 키프레임을 제가 잘못 건드려서 아마 이게 다 날아간 것 같아요. 한 장 한 장씩 날아갔고요. 목소리 다 녹음됐는데요.
분쇄기로 얘를 바꿨나?
그쵸? 목소리는 녹음이 다 됐는데요. 이게 지금 영상이 다 날아갔어요. 이게, 이거를 어떻게, 와. 일단은 이제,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약간 화면이 이상해질 거예요. 잠깐만요. 마인크래프트 화면 좀 키우고요. 됐다. 네. 일단은 그냥 영상을 찍는 거는 무리예요. 지금 좀 있으면 제가 나가야 돼서 찍는 거는 무리가 지금 제가 어떤 걸 했는지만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거를 오늘 만들려고 했던 건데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못 만들었고요. 이제 지옥에서 만들었고 청크로도 만들었어요. 지옥에서 이제 광물 좀 오늘 캐고요. 이제 청크로도 만들었고요. 조합밥은 이제 하고요. 청크로도 모드는 제가 이제 구글에 찾아보니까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썼고요. 오늘 만든 거는 이제 분쇄기 업그레이드 시켰고요. 지금 이제 95% 차 있는데 지금 만든 지 한 3분 정도 지났을 거예요. 네. <laughs> 아, 진짜 되게 이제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엔터를 깨져가면서도 이제 다 만들었는데 이제 영상 확인하기 위해서 딱 틀고 보니까는 이제 뭐 귀신이 움직이듯이 뚝뚝뚝뚝 이렇게 하길래 포기해야겠네요. 이 영상을 올려서 이제 이거는 4화 대신에 그냥 4화가 망했으니 다음 편이 4화가 되겠는데요. 안돼. 오늘 준비를 엄청나게 했다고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것도 제가 새로 월드를 만들어서 다 실험을 해봐서 이제 했거든요. 여기 꺼내진 거 보이죠? 이제 물을 포홀 해가지고 이제 되는지 이제 얼마나 풀 수 있고 이제 몇 시간당 몇 시간이래. 이제 어느 정도면은 이제 제가 쓸 수 있을지 이제 다 해봐서 이제 물로 실험해봤어요. 용암은 좀 다르긴 하겠죠. 용암하고 물은 좀 다르긴 한데, 실험을 해가지고 이제 딱 준비해가지고 이제 이걸 물탱크는 아니에요. 그냥 이제 따로 빼놓으려고 하는 거고요. 이걸 세 개를 해가지고 이제 하려고 했는데 저걸 준비를 다 해놨죠. 창고에 다 빼놓고 이제 분쇄기나 이제 화로 같은 것도 이제 필요하니까요. 그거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이제 딱 준비해놓고 영상 찍고 했는데, 1화는, 예, 첫 번째 영상은 괜찮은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딱 다 날아갔어요. 여러분들이 싫어하실 거예요. 아마 이 영상도 끊길지를 몰라요. 일단 이제 이거는 이제 공지로 올라갈 거니까요. 만약에 이 영상이 지금 제가 키프레임을 좀 올려놨거든요. 아마 이 영상이 괜찮으면은 다음에는 이제 이 상태를 찍을게요. 다음에는. 근데 이 영상도 이상하다 그러면은 아예 반디캠 설정을 아예 싹 다 초기화 시켜서 제가 원래 상태에 있던 그런 키프레임 건드리지 않은 상태로 설정을 하고 찍어야 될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이제 영상이 4개가 된 게 엔더맨 샀다가 이제 하나 끊고요. 그 다음에 뭐였지? 기다리는 거, 물건 기다리는 거 그래서 끊었고요. 그 다음에 엔더맨이고 용량, <laughs> 하드 용량이 나와서 끊겼고요. 이렇게 끊겨서 그래서 4개가 된 거예요. 3개 끊겨야지 4개겠죠?
아, 안돼. 다 준비한 게 지금 되게 무의미해졌어. 아, 일단은 이제 이거는 공지로 이제 이 영상 이제 올라가지 못할 것 같아서 공지를 올립니다. 바로 올리고 지금 인코딩을 안 할게요. 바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아, 내일 금요일이죠. 내일 영상 찍고 토요일은 제가 이제 상황을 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뿅.